안녕하세요. 오늘 준비한 3분 만에 뚝딱 엄지 건강 정보는 사람에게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잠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바로 수면장애 중 하나인 불면증인데요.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에 따르면 2022년 불면증 환자는 72만 명으로 매년 꾸준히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불면증은 개인마다 원인이 다양하기 때문에 정확하게 정의를 내리는 것은 쉽지 않지만 환경적인 요인으로는 규칙적인 생활 리듬이 바뀌었을 때, 층간소음, 여행으로 인한 시차, 이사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만성적인 신체 질환이 있는 경우 통증, 관절염, 두통, 호흡곤란 등의 증상이 불면증과 동반될 수 있으며 스테로이드제, 항우울제 등 약물이나 카페인이 많이 함유된 커피가 불면증의 원인으로 볼 수 있습니다. 세계 최고 수면연구기관인 스탠퍼드 대학교 수면연구소 소장 니시노 세이지 교수에 따르면 충분한 수면을 취하지 않을 경우 성인은 고혈압, 비만, 당뇨병과 같은 생활습관병부터 암, 우울증과 같은 병을 유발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만큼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 건강에 아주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불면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 불면증에 좋은 음식 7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상추입니다. 점심시간에 상추 먹으면 졸리다 라는 말 한 번쯤 들어보셨죠? 상추에는 멜라토닌이 많이 함유되어 있고 줄기 속 투명한 흰색의 액에는 락투세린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이 진정 효과와 최면 효과가 있어 숙면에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는 샐러리입니다. 샐러리에는 멜라토닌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수면이 불규칙한 사람들은 멜라토닌 분비가 원활하지 않기 때문에 샐러리를 먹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따뜻한 우유 한 컵입니다. 우유에는 수면을 유도하는 특성이 있는 트립토판이 함유되어 있으며 칼슘이 풍부해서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작용을 합니다. 잠들기 전 따뜻하게 마시면 잠이 잘 옵니다. 네 번째는 바나나입니다. 칼륨과 마그네슘이 풍부하고 수면 촉진 아미노산인 트립토판 성분도 함유되어 있습니다. 수면 한두 시간 전에 바나나를 섭취하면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는 체리입니다. 말린 체리 100g에 멜라토닌이 7mg 들어있어서 불면증으로 잠을 이루지 못할 때 먹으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호두입니다. 평소에 호두를 즐겨 먹으면 혈중 멜라토닌 함량이 3배까지 증가합니다. 대뇌 조직 세포의 신진대사를 촉진하는 단백질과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서 불면증 치료에 효과적입니다. 일곱 번째는 양파입니다. 양파를 먹으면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되어 불면을 해소해주고 양파 껍질에 있는 퀘세틴이라는 성분이 불면증에 도움을 줍니다. 음식과 더불어 불면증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잠을 자야만 한다는 강박을 줄이는 것이 중요한데요. 스스로 할 수 있는 노력으로는 잠들기 전 반신욕, 낮 시간 동안 햇빛 보기, 간단한 스트레칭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과도한 카페인 섭취를 멀리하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불면증은 한 번에 치유되기가 어렵고 여러 가지 질병으로 이어질 수 있는 만큼 불면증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평소에 불면증에 도움되는 음식들을 가까이 하면서 건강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도 여러분들의 건강을 지켜주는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엄지 건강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되세요.